알죠? 우리 시청자분들 부탁드립니다. 예. 자기야, 잠깐 일로 와봐. 아니, 생각해보니까, 자기야, 잠깐만 일로 와봐.
어.
어제 유튜브를 봤는데, 오만 구층 사냥한 거 조회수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? 사냥 효율도 안 나오고, 완전 그냥 사냥 쓰레기였는데, 나? 궁금해서.
그럼.
야, 조회수 오만이네. 마법 면주 삼십만 넣으면은 진짜 이거 마법 면주 좀 올리면 안 되냐?
삼십만 원 전에 준 거 다 썼어?
다 썼지.
뭐라고?
다 썼지.
내가 그날 십일만 원만 쓰라 그랬잖아.
자기 그, 나 월간 상품 샀어.
아니, 준 돈 안에서 네가 알아서 계산했어야지. 이제 와서 돈 모자라니까 뭐 컬렉션 했다면서 달라 그러면 어떡하냐?
아니, 그니까, 내 말은, 아, 별풍소바라님 감사합니다.
별풍소고바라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마명 삼십까지 올리죠.
아, 마법 삼십까지 올리면은 오만 다 구층이 완전 그냥 제 집처럼 왔다 갔다 해버리죠. 아이템도 먹고, 또, 여러분들도 보시는 맛도 있고, 또 앱솔, 에?
아이템 안 나오잖아.
앱솔만 있어도 유튜브 대박 날 거라고요? 당연하죠. 전에 자기가 내가 은하 캐릭 있잖아. 앱솔 사고,
근데 앱솔 누가 사줘? 나는 사줄 생각 없는데? 네가 알아서 돈 모아서 네가 사야지.
그건 자기야, 나 돈 좀 빌려줘.
안 돼.
아이, 나 솔직히 말해서 있잖아. 제,
별풍소고바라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 앱솔의 마명 삼십이면 솔직히 말해서 와 키키키읒 방금 상상했음 키키읒.
그냥 상상만 하세요, 그러면.
내가 스펙이 높으면 높아, 높아질수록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은 보는 맛이 있다니까. 그 유튜브만 봐도 알잖아, 자기야. 내가 앱솔 법사로 잠깐 상아탑에서 전투하니까 조회수 많이,
돈 빌려주면은 이자가 붙을 텐데.
이자 내가 이십 퍼센트 줄게.
그건 사채야, 임마.
아니, 너랑 나랑 가족이니까.
야, 십 퍼센트만 해도 한 달에 삼십만 원이야. 이십 퍼센트면 얼마야, 멍청아.
그러니까 다 준다는 거야. 대신 한, 어, 다 준다 이거요. 빌려줘. 내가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내가 다 줄게. 아니, 내 모든 거 다 줄게. 다 가져가. 돈 갚을 때까지 다 가져가.
네가 가져갈 게 어딨어. 너라는 사람에게서 내가 가져갈 게 뭐가 있냐고.
음. 개처럼 할게, 방송 진짜로. 존나 열심히 할게.
뭘 개처럼 해.
진짜 열심히 할게. 그래, 또 이제 서버 이전 풀리면은 우리 형님들 다 오신단 말이야. 고스펙 형님들. 또 우리, 어? 미루, 미루 형님, 무서 형님, 그리고 고스펙 형님들 다 계시는데 나 앱솔 없어가지고 계속 나, 나 혼자 배려당하고 그러면 되겠냐. 내가 옆에서 서포트 해야지, 자기야.
선물 감사합니다.
같이 어울려서 이제 필드 전투를 해야 되는데 나 때문에 전투가 안 돼. 아니, 그러면은 이건 진짜 민폐지.
그 법사를 많이 채용을 해.
너 뭐 시청자분들이랑 지금 뭐 조율해가지고 나 설득하려는 모양인데, 어?
<laughs> 뭔 조율을 해? 조율 안 했어.
지금 이제 뭐 네가 얘기하니까 으쌰으쌰 도와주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
별풍 쏘고바라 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와, 씨.
그러면 쌈용님 수진님한테 잘 설명을 하세요. 천천히 진지하게.
그래, 여기서 얘기하지 말고 나중에 방송 끝나고 얘기하자.
방송 끝나도 할 얘기 없어. 네가 나한테 뭔가 솔깃한 제안을 하면서 삼백이든 사백이든 오백이든 빌려달라고 해야 그때 빌려주는 거지.
알았어, 그럼 내가 생각을 해볼게, 자기야.
조용히 해봐.
어.
말만 열심히 하겠다고 그러고 뭐 개처럼 한다고. 말은 누가 못해.
알,
다 해. 나도 개처럼 열심히 해가지고 유튜브 영상 하루에 백 개 올릴게. 말은 다 해.
알았어.
뭐 백만 원, 이백만 원이 애 이름도 아니고 무슨 한 명 삼백, 사백만 원짜리 스케일 사달라는데.
그래. 그냥 다짜고짜 지금 허락 받으려고 하지 말고 너무 생각 없이 말한 것 같아, 제가. 약간 좀 더 저, 저도 이제 구체적으로 앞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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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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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하겠다. 음, 팬티도 잘 갈아입고. 아, 왜냐면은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생각을 했어요. 이제 스펙도 좀 올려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뭔가를 좀 보여줘야겠어. 저도 이제 가끔 하면서 많이 아쉬워요. 그때 아툰 십 서버에 있을 때 투망이 십팔만 다이아에 올라왔거든. 그때 투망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존나 고민했어. 투망을 샀으면 전투할 때마다 투망 입고 요리조리 피하면서 투망 입고 요리조리 피하면서 진짜로 말 그대로 유령처럼 다닐 수 있는데 요리 나타났다 저리 나타났다가. 그럼 우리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제가 투망을 입고 적진 사이로 딱 들어가서 빠져나올 때 그런 짜릿함도 느낄 수 있고, 확실히 그런 게 있다니까. 진짜 스펙이 좀 돼야 돼. 그래야 이제 뭐 보여줄 것도 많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제 약간 좀 짜릿함을 느끼지.
같이 파티 전투를 하는데 쌈용님은 마을에서 문 주고 같이 해야 유튜브도 나오고 할 텐데.
그러니까요. 같이 전투를 해도 저는 이제 마을에서 뮨을 줘버리니까 마을에 서 있어서 옆에서 디코에서는 아싸 누구 다이 누구 다이 오케이 다이 뒤로 빼자 뒤로 빼자 그러는데 나는 그냥 마을에 서서 어 다이 예 형 좋아요 다이 막 이러면서 마을에 오면 뮨 주고 힐 주고. 만약 투망이나 뭐 그런 게 있었으면은 같이 올라가서 이제 같이 죽이는 것도 보고 할 텐데 우리 시청자분들도 많이 보고 그런 게 항상 아쉬웠어요, 개인적으로. 그래서 spec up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지금 스펙 때문에 앱솔도 없고 투망도 없고, 아니 돌장갑도 뭐 사짜리 끼고 있고 망토도 뭐 만화망토 이딴 거 끼고 있는데, 야 법사가 장비가 안 되고 스펙이 안 되면 저렇게 쌈용처럼 하면 되는구나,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보시는 분들도 계시죠. 근데 더 짜릿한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이런 거에, 이런 게 필요하다 이거야, 내 말은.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뭐가 필요하냐면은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야. 백 퍼센트 공감하실걸요? 제가 보여드리는 거 영상. 이런 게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은 봤을 때 이런 게 진짜 짜릿한 거거든.
꿀템이야. 나 만들어 가야지.
봐봐. 이런 거거든. 어?
아이씨, 오는 거 봐. 미쳤다, 이거.
이런 맛에 하는 거지.
씨발, 뭐야, 이거.
안 그래? 안 그래요?
야, 이런 대박이야. 뭐야, 저기. 미쳤는데?
이런 거라니까.
와, 씨, 이만 미쳤어. 뭐야, 이거. 아, 뭐야, 이거.
이 많은 인원인데, 결국에는 우리가 잡았어요.
<laughs> 도망가. 자, 애들 막. 오케이, 니스 보는 중.
우리가 데몬 잡았어. 결국에는.
아이, 좋았어. 대박에, 잠깐 대기. 좋았어. 데몬 칼 빼고 애들 들어온 거 앞에, 앞에 봐줘요.
<coughs>
잡았어요? 오케이, 애들 밀고 오거든요? 깔끔하게, 잠깐 대기. 자, 배달 준비하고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. 자, 대기, 잠깐 대기요. 잠깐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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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, 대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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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오세요. 다로로롱 찍어, 다로로롱 찍어. 하나, 하나 찍을게요. 하나, 감탄, 감탄, 감탄. 오케이, 후시디. 죽이고, 베르, 올 베르! 베르, 깔끔하게 베르. 어, 베르. 베르, 잡았어. 어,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작가분들. 데몬 잡았습니다. 에, 이런 게 진짜 재밌지. 근데 여러분들 잘 봐요. 방금 저거는 이제 상하타 팔 층이고, 앱솔이 있으면은 약간 좀 몸빵이 좋아지면 저런 게 오마이타 구 층이 될 수도 있고 팔 층이 될 수도 있고 칠 층이 될 수도 있는 거야. 어디든 필드에서 전투를 할 때 화동이 될 수도 있는 거고. 그래서 제가 이제 전투를 할 때마다 계속 아쉽더라고. 후회도 되고. 일단 제가 여자친구한테 잘 말해서 허락 받, 받겠습니다.
그냥 내가 의견을 좀 제시해도 되겠냐?
어떤, 뭐 이거?
아니?
아니, 자기야 이따 얘기해. 나 지금 컨텐츠.
아, 금방 끝나.
유튜브가.
금방 끝나.
어.
한 삼십 초면 돼.
어.
내가 방금 네가 나랑 얘기한 거를 내가 유튜브에 올려서 의견을 물어볼 테니까 거기서 과반수 이상이 나오면은 앱솔 사는 걸로 하고 과반수 이하면은 앱솔 안 사는 걸로. 오케이?
어.
이자는 월 십 퍼센트 삼십만 원씩 꼬박꼬박 받나?
어. 어.
원금 제외.
어. 이 자식이 네 편이 많은 줄 아나 보네. 내 편이 더 많아.
돈 쓰는 거 엄청 싫어하는 사람들이야.
그래, 나 돈 쓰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많아. 근데 내가 영상 보여주고 설명했던 거 다, 그거 다 올려야 된다.
아, 몰라. 하나도 안 빼놓고 다 올릴게.
그래, 내 의견, 내 의견을 다 알려, 어필을 해야지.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.
풀 영상으로 올려줄 테니까 거기서 의견을 같이 해보자고. 방송 키고 그때 같이 보면 될 거 아니야.
그래, 구독자분들한테 내 의견을 어필하고 네 의견도 말하고. 됐어. 나중에 유튜브 영상 올라가면 한번 보자고요. 그 투표를 하자고, 하자고, 해? 수진님, 죄송해요. 이번에는 쌈용님 한 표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Open eye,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. Hypnotized by the sounds I'm breathing in. Hold tight, hold tight, can't make.